자, 띵호와 주방장 해보겠어요.
Say hi!
구왕.
띵호와 주방장 3. 네, 오늘 만들 요리는 탕수육이라 해. 정말 맛있는 탕수육을 어떻게 만드는지 오늘 이 띵호와 주방장이 가르쳐주겠다 해.
탕수육 만든다 오늘은.
이 띵호와 주방장이 하는 걸 잘 보고 친구들이 직접 한번 만들어 보아라 해.
어?
먼저 맛있는 탕수육을 만들기 위해선 탕수육 소스, 돼지고기와 식용유, 밀가루, 야채, 파인애플 등이 필요하다 해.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잘게 쓴 돼지고기에 밀가루 옷을 입힌다 해. 그 다음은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돼지고기를 하나씩 튀긴다 해. 타지 않게 잘 튀겨야 된다 해. 고기를 튀기면서 다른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붓고 야채를 볶는다 해. 야채가 잘 볶아지면 탕수육 소스를 붓는다 해. 파인애플과 설탕, 케첩도 넣고 걸쭉해질 때까지 잘 젓는다 해.
이렇게 만드는 거였구나.
이제 튀겨진 고기를 꺼낸다 해. 그리고 그 위에 소스를 부으면 맛있는 탕수육이 완성이라 해.
<laughs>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아, 탕수육 먹고 싶다.
정말 맛있다 해. 이제 친구가 만들어 볼 차례다 해.
아, 잠깐만, 나 기억했어야 돼?
다 만든 다음 맛 있는지 맛없는지 띵호와 주방장이 검사하겠다 해. 다 만들었으면 아래에 있는 완성 버튼을 눌러라 해. 자, 그럼 시작하라 해.
아, 저 뭐야 이거? 시작? 잠깐만, 잠깐만. 고기를 썰고, 고기를 썰어. 고기 썰어. 고기 넣었지? 고기에 식용유를 부어. 식용지 붓고, 그 다음에 이거 넣고, 그 다음에 식용유 붓고, 야채 넣고, 파인애플 넣고.
아, 그렇게 하면 탕수육 맛없다 해.
아니, 왜? 설탕 넣고.
아, 그거 아니라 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케첩 넣고, 그 다음에 이거, 아니 순서 갖고 이게 맞아야 돼? 이렇게 하고, 아, 그거 아니라. 그리고 다 튀겼나? 자,
아, 그렇게 하면 탕수육 맛없다 해.
아니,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까다로워? 아니, 이거 <laughs> 아니, 잠깐만.
아, 그렇게 하면 탕수육 맛없다 해.
아이고, 갑자기 빨라져.
아, 그렇게 하면 탕수육 맛없다 해.
<laughs> 아, 이거 어려워. <laughs> 잠깐, 어려워. 야, <laughs> 되게 어렵네. 아이, 그 빨라져.
아, 그렇게 하면 탕수육 맛없다 해.
이거 어려워, 이거.
아, 그거 아니라 해.
<laughs> 아이, 나 미치겠네, 진짜. 잠깐만, 잠깐만.
아, 그거 아니라 해.
아니, 너무 어려워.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잠깐만, 너무. 아니, 확 지나가죠.
아, 그거 아니라 해.
아니, 이 정도면.
아, 그렇게 하면 탕수육 맛없다 해.
아, 잠깐만, 내가 뭐 안 넣었구나? 안 넣었나? 아, 소스가 따로 있구나. 아, 이거. 아이, 난 또 이거 못 맞춰서 그런 줄 알겠네. 아, 요걸 안 넣었구만. 아이, 난 또, 씨.
아, 그렇게 하면 탕수육 맛없다 해.
아니, 잠깐만, 뭘 또 안 넣었어? 밀가루 안 했나? 다 했잖아. 너무 많이 넣었나? 아, 잠깐만, 너무 계속 넣었나? 아, 파인애플을 안 넣었나? 아니, 넣었잖아. 잠깐만, 다. 식용유를 너무 덜 넣었나? 설탕을 너무 조금 넣었나? 아, 다 넣어. 오, 됐다! 지금 소스 됐죠? 자, 이번에는 탕수육.
아, 그거 아니라 해.
식용유 안 넣었다고, 내가? 식용유 넣고. 이거 넣고. 맞잖아, 고기. 아, 됐다. 오케이, 됐네. 아이, 이거 넣고. 아, 부먹하면 안 되는데. 완성. 아, 되게 어려웠어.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맛없다 해.
왜 맛없어?
가져가라 해.
뭐야, 아니!
우리 사람 맛없어서 못 먹겠다 해.
<laughs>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 너 뭐, 아니, 잘했잖아! <laughs> 잠깐만. 아, 상처 입었어. <laughs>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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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순서를 똑바로, 아니. <laughs> 아니, 잠깐만. 일단. 자, 잠깐만. 자, 요리 시작. 아, 잠깐. 자.
아, 그렇게 하면 탕수육 맛없다 해.
알았어. 자, 일단 고기를 넣고, 그 다음에 식용유 붓고, 그리고, 이거 넣고 맞죠? 여기 넣고, 일단 튀겨놓고, 오케이, 튀겨놓고, 그 다음에 식용유 붓고, 이거 너무 계속 넣나? 아, 너무 수육 많이 났나? 설탕 넣고, 케찹 넣고, 야채 넣고, 파인애플 넣고, 탕수육 넣고, 요리 시작. 오케이! 정확해. 요리 됐고, 요리 됐고, 완성.
한번 맛을 보겠다 해. 깜짝 놀랐다 해. 너무 맛있다 해. 이렇게 맛있는 탕수육은 난생 처음이라 해. 아, 한 접시만 더 달라 해.
<laughs> 야, 잠깐만. 근데 아까 내가 너무 이렇게 이것저것 막 넣어서 그런 거 아니면 늦게 해서 그런가? 아까는 왜 맛대가리 없다 그랬지? 제대로 이거 맞췄는데? 잘 익음? 우기기가 아니고 저기 집중선이야, 집중선. 파인애플 안 넣나 내가? <laughs> 아, 근데 조금 상처받았어. 아이씨.